자, 이번, 이번 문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백사십일 번 linked list circle. 이 easy 문제인데 그래도 좀 재밌는 부분이 좀 있어가지고 가지고 왔습니다. 어, 일단은 그 헤드가 주어진대요. 리스트 노드네요. 리스트 헤드가 주어지는데 어, linked list가 어, 서클이 있는지 없는지를 판별하라, 그런 문제예요. 그래서 어, 린, linked list 안에 서클이 있다는 거는 네, next 포인터만 계속 따라갔을 때 이게 뭔가 한 번 더 나오는 애가 있는 경우가 이제 서클이 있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근데 포지션이 index of the node 어, next pointer is connected to. Note that pos is not passed as a parameter. 네. 뒷부분은 사실 크게 중요한 건 아니고요. 어, 네. 서클이 있으면은 true를 리턴을 하고 없으면 false를 리턴을 하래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런 식의 인풋이 들어왔다. 그러면은 서클이 있죠. 그러니까 true를 리턴을 해야 되고 이런 식의 인풋이 들어오면은 true, 이런 거는 이제 false가 되겠죠. 네, 그랬을 때 네, number of nodes가 만 개 정도까지 들어올 수가 있고 value는 마이너스 십만에서 플러스 십만 사이다. 그리고 네, 뭐 포지션은 valid index라고 이제 들어온다고 합니다. 그랬을 때 이게 어차피 저희는 이제 linked list 노드의 헤드의 포인터만 받으니까 이걸 가지고 그냥 계속 next를 이렇게 찾아가면서 문제를 풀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이제 인풋이 뭐 어떻게 돼 있는지 요거, 요런 부분은 사실 씨 플러스 플러스로 풀이를 할 때 크게 고려해야 될 내용은 아닙니다. 네, 그랬을 때 이 문제를 딱 들어보면은 가장 쉽게 생각이 나는 거는 그런 거죠. 일단 hash map을 만들어 가지고 이 리스트 노드의 포인터 주소를 계속 insert를 하는 겁니다. Insert. 그리고 새로 이제 next 걸 뽑았을 때 얘가 여기 안에 들어 있으면 true고 끝날 때까지 다 돌 동안 한 번도 안 들어 있으면 false가 됩니다.
이렇게 풀 수가 있겠죠. 근데 여기 보면 follow-up question으로 있는 게 오원 constant memory를 사용해서 풀 수가 있겠냐 이거예요. 근데 방금 전에 hash map을 사용하는 거는 어, 모든 노드들이 hash map에 다 들어가게 되면 크기가 n이죠. 그래서 오엔 space를 사용하는 거가 되기 때문에 이 constant space를 사용해서 풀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거를 좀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근데 약간 좀 꼼수를 좀 써가지고 node value가 지금 십만, 마이너스 십만에서 십만이니까 아, constant로 이십만 잡아놓고 그걸 이제 masking하면 안 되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그거는 여기서 요구하는 그런 풀이는 아니고요. 이 부분에서는 어떤 방법을 이제 생각을 할 수가 있냐면 네, 여기 예시를 보면 노드를 여기에서 이제 출발을 하잖아요. 이거를 slow fast 기법이라고 쓰는데 fast랑 slow 이거를 색깔을 다르게 할게요. 음, 얘가 fast고 어, 얘가 slow입니다. 시작은 똑같이 여기서 하겠죠. 근데 fast는 두 칸씩 움직이고 slow는 한 칸씩 움직인다고 할게요. 그러면 한 번 지났을 때 slow는 여기 있고 fast는 여기 있습니다. 다시 한 번 지나가면 slow는 여기 있고 fast는 여기 있겠죠. 이걸 밑에다가 쓰는 게 낫겠네. 네, 이렇게. 그 다음 한 번 지나면은 이제 slow는 여기 있고 fast도 여기 있게 됩니다. 만나죠. 이렇게 서클이 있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제 두 칸씩 보내고 한 칸씩 보냈을 때 만나는 경우가 있으면은 이게 서클이 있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어 만약에 서클이 없는 경우를 한번 봐볼까요? 예를 들어서 서클이 없는 경우는 당연히 fast가 먼저 이렇게 가니까 먼저 null을 만나겠죠. 이렇게 fast가 null이 되면 이거는 서클이 없어요. 근데 null이 되기 전에 이렇게 slow랑 fast가 만나게 되면 slow랑 fast가 만나게 되면 서클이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런 의문을 한번 가질 수가 있죠. 이게 서클이 있으면 항상 만나는 거냐? 어, 이게 안 만날 수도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런 걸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이제 나눠져 있습니다. 동시에 뭐 같은 어쨌든 서클에 들어오는 순서가 다르니까 어, 여기에 slow가 있고 여기에 어, 여기에 fast가 있다고 해볼게요. 그럼 그 거리의 차이는 지금 k라고 가정하겠습니다. k. 그러면 한 번 지나면 거리 차이는 어떻게 되나요? 케이 마이너스 일이 되죠. 두 번 지나면 케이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세 번 지나면 케이 마이너스 삼이 되죠. 점점점점. 그럼 결국에는 영이 되는 어떤 정수 n이 있을 수밖에 없겠죠. 반대로 이제 반대로 생각을 해볼게요. Red가 여기 있고, 그러니까 fast가 여기 있고, slow가 여기 있어요. 이 차이가 k야. 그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이 서클의 크기를 어, m이라고 하면은 그 distance는 지금 사실 이렇게 보면 엠 마이너스 케이죠. 근데 이게 한, 한 턴 지나면 이렇게 되고 두 턴 지나면 엠 마이너스 케이 마이너스 이가 되고 이런 식으로 돼서 영이 되는 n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 방식을 사용하면 서클이 있다면 결국 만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생각을 해보고 이대로 한번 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low를 head, fast도 head로 만들고 while문을 돌겠습니다. 아, while문을 돌기 전에 그죠? 끝나는지부터 판단을 해볼게요. 그러면 return을 하고 slow는 이제 한 칸 움직이겠죠. 그리고 fast는 이렇게 두 칸씩 움직입니다. 언제까지 움직이냐면 while이랑 fast가 다를 때까지, 아, slow랑 fast가 다를 때까지. 이게 do while을 사용을 한 게 먼저 fast가 null인지 아닌지를 처음에 이제 while 조건으로 이렇게 들어갈 텐데 이게 while이 여기 달려 있으면 처음에는 이제 같으니까 한 번 먼저 이동시켜주고 그 다음부터 이렇게 확인을 하는 식으로 했어요. 그리고 return true죠.
네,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 수 있었습니다. 네. 자, 이번 문제도 코드는 댓글에 함께 업로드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